데이비드 예레미야. 지상에서 무엇보다 아내를 사랑하는 남자는 다른 고귀한 사랑을 추구할 수 있는 자유와 힘을 얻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가장 위대하고 구체적인 증거이며 시간과 영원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의 결정적인 현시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소유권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고 우리의 이름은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도 죽음의 순간에 버림받지 않습니다. 천사들은 안내자이며 천국으로 가는 우리의 길은 그들의 호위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은 그분의 일이 끝날 때까지 죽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은 우리가 겸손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 땅을 고칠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신약은 의로운 사람들의 열렬한 기도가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우리에게 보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과 경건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에 내주하는 힘과 인도를 주셨습니다. 나머지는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